이런 정보를 과학적으로 분석 예측하여 결과를 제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농촌경제연구원장 김창길입니다. 60년 만에 찾아오는 황금돼지해 2019년 기해년이 밝았습니다. 올해는 축복과 기운을 상징하는 황금돼지의 기운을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시길 희망의 한 해를 이루어지는 희망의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농업전망대회가 올해로 22번째를 맞이하였습니다. 1998년 불과 150여 명 참석자로 시작한 농업전망대회는 이제 지방대회까지 합쳐 한 해에 2천여 명 이상이 참석하는 명실상부한 농업계의 최대 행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또한 전망대회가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대한민국 농업농촌의 앞날을 고민하시고 바쁘신 와중에도 귀중한 시간을 내어 이곳까지 와주신 농업인과 농식품 관계자 그리고 공직자, 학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덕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연구원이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1월 29일 영남대회는 경북도청에서, 1월 31일 호남대회는 전주, 전북도청에서 각각 개최할 계획입니다. 지방농업전망대회는 농산물 수급 전망과 지역적 특성을 연계한 주제를 중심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해당 품목의 지역 농업인과 생산자 단체, 유관기관 관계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근데 지난 한 해는 좀 달랐습니다. 지난 한 해는 그 농식품부가 사실 그 대통령께 제일 잘했다 부처 중에서 라는 칭찬을 업무보고 때 받았습니다. 왜 제일 잘했냐 그랬더니 쌀값이 일단 그동안 많이 떨어졌던 거를 이제 복구를 했고, 그리고 AI라든지 구제역을 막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국민들의 그런 불안감을 이제 많이 씻어줬고, 우리가 마을의 힘을 통해서 수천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무너지고 있지 않은 이 마을의 힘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우리가 열어가고 새로운 가치를 우리가 창출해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좀 가져보는 전망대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